we're continuing our conversation with wormbrand historian mr merv knight uh, mr knight i remember reading in uh, pastor wormbrand's writings that he, he said that sometimes when he would have prison guards who would beat him what he would try to keep in mind was that even though They were not Christian at that point that they were beating him. They might at some day become his brothers in the Lord. 그 원블레드 목사님이 이제 고문을 당하셨잖아요. 뭐매 맞고 뭐 이럴 때. 그런데 그매 맞고 그럴 때그 어 매를 때리던 고문을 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은 원블랜드 목사님이 이렇게 쓰셨대요. 그런 사람들을 보면은 나중에 미래에 지금은 자기를 막 때리고 그러지만 나중에는 예수님을 오. 믿는 그리스도인이 될 거라는 네. 그거를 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걸 원하는 마음뿐이었어요 아니면 그렇게 진짜 그런 일이 일어났어요? You know, he tells the story in his books somewhere, maybe in more than one book. In oh. fact, how uh, the the communist guards and torturers, when all said and done, were people, oh. and and uh, it was very hard for them. Oh. 아, 어, 그 공산주의 어, 국가의 그 간수들이나 그런 고문하는 사람들은 그 인간이잖아요. 그래서 그분들이 고문하고 뭐 이렇게 나쁘게 음. 이렇게 하는 거는 그 사람들이 더 어려웠을 거다 음. 이렇게 생각하세요. He talks about imagine one of these men who comes to work for eight hours. 그 상상을 해보세요. 어떤 사람이 이제 일을, 왔어요, 일을, 갔어. Mm. 일을 하러 가는데 계속 때리고 이 mm. 사람 때리고 또그 다음 또이 사람 막 때리고 그럼 어떻게 써요? Mm. a normal husband and father. Mm, mm, mm. 그럼 또 집에 가서 이분이 어, 그 가족들에게는 그냥 평범한 남편이 mm, 되고 평범한 mm. 아빠가 되는데요. And he said it was so difficult for some of these people. 근데 이 사람들이 되게 mm. 힘들 것이다. And he relates how he was brought into uh, an officer to be interrogated. 아 mm. 어, 그래서 한번은 어, 이분이 이렇게 그분을 고문했던 그런 사 미 이렇게 온적 음. 있는데요. And and this um, interrogator said something like this to him. 그 고문을 한 사람이 어, 조사한 사람이 이 원블랜드 목사님한테 무슨 말을 했냐면요. It is so difficult to beat and to beat and to beat and to beat. And to beat. 음. 그 그냥 사람을 때리고 또 때리고 또 때리고 또 음. 때리는 건 너무 힘들다고 음. 얘기를 했어요. 음. 그래서 그냥 소리를 지르고 막 힘들어하고 울고 뭐 이렇게 그렇게 좀 힘들어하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다른 사람이 들을 때바깥에 들을 때 어, 당신을 내가 때린다라고 생각하지 않느냐. so we can sit here and talk a little bit and you can yell a little bit and and it will be much easier for me 아 그래서 어, 여기 우리가 앉아서 내가 널 때리지 않고 우리가 그냥 대화를 하고 가끔가다가 좀 소리를 질러주고 와. 맞는 것처럼 그렇게 하면 어 좋지 않냐 우리가 <laughs> and, and he tells of one officer who said to him 그래서 원블레드 목사님이 이제 어떤 한 명이 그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어떤 어, 그한 관리가 그 리차드 원블랜드 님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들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내가 당신이고 당신이 나라면 나는 우리가 입장이 바뀌었다면 난 당신을 용서할 수 없을 거다. Mm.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원블랜드 목사님 좀 얘기 좀 해달라. So 그래서 리차드 원블랜드 목사님이 그 복음 이야기를 해 주신 거예요. 그 목사는 그 목사의 목숨을 영원히 내놨다. 근데 그 간수가 이렇게 갖고 있는 몽둥이 있잖아요. 그 이렇게 어, 뭐라 그랬죠? 봉, 봉. 음. 그거를 이렇게 절대로 내려놓지 않는데요. 음. 그러더니 기독교인이 됐는데 어, 그 사람도 감옥에 가게 된 거예요. 어, 그리고 또 다른 경우에 리차드원블렌트 목사님이 자유 세계로 이렇게 간 다음에요. Um, 그독일의 독일, 그 단체 사무실에서 어, 이제 회의나 뭐 컨퍼런스 같은 걸 했었던 걸 기억해요. And before the meeting began, I was standing in the car park talking to Pastor Wormrand. 그, 어, 음. 어, 음. In fact, it was an open air meeting and we had put chairs for the people in the car park. 근데 그 어, 대화를 하는 중에 어떤 차가 이렇게 오더니 거기 어, 차고 가까이에 세우는 거예요. 그리고 원블랜드 목사님이 그분을 본 거예요. 그러더니 갑자기 저한테 미안하다, 나좀 가야 되겠다. 그러더니 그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 사람을 이렇게 봐, 보더니 아주 다정하게 따뜻하게 막 안아주는 거예요. And then I heard them talking in Romanian. And so I thought, well, this is one of his old co workers from the church in Romania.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어그 루마니아 에 있을 적에 그냥 함께 동역했던 사람 중에 교인 중에 하나인가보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음. 그래서 아 여기서 이렇게 만나서 거기 독 독일이니까 거기서 만나서 얘기하니 참 네. 좋겠다. 그런데 나중에 제가 진짜 그 이야기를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얘기를 들었어요. The... The man who had arrived had been a prison guard and an interrogator in one of the prisons where Richard was held in prison. 그, 어, 아... And through Richard's testimony in prison, that guard became a Christian. 그래서 그 원블랜드 목사님의 그 간증으로 인해서 이 사람이 기독교인 이된 거예요 그 감옥에서. 그리고 서는이 어, 감옥에 있는 간수였으니까 이제 거기 안에 있는 제수들 음. 기독교인들을 잘 돌봐준 거예요. And soon he was c a u g h 음, 그리고서는 또그 사람이 자기가 기독교인인 것이 또 밝혀내져서 어, 이렇게 나와서 드러나서 이 사람이 또 감방에 가게 된 거예요. So how embracing each other 음. as brothers in Christ. 그래서 얼마나 이 아름다운 이야기냐면 어, 원블랜드 목사님은 고문을 받은 사람이고 고문을 한 사람이 함께 하나가 되어서 기독교인이 되고 어, 그 말씀을 어, 복음을 전하고 yeah. 받고 이런 아름다운 이야기인 거예요. A place of service and of ministry. 그래서 감옥은 정말 어둡고 뭐뭐 뭐 그런 그런 정말 있지 말아야 될 그런 곳이 아니라 정말 사역을 하는 그런 장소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하는 이유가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이 그 장소를 사용해서 당신의 사역, 복음이 전하도록 하신다는 거예요. 예, 그 장소는 교회의 장소일 수도 있죠. 어, 그 교회의 그 강단에서 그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고요. 복음이 전해지는 건, 그리고 감옥 안에서도 그 복음이 그렇게 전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 블랜드 목사님도 감옥에 간 것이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감옥에서 그분의 사역이 계속됐기 때문입니다.